안녕하세요. 하우투 골프의 프로골퍼 이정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. 바로 시작할게요. 네, 아이언을 높고 멀리 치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요. 그렇다면 아이언을 어떻게 하면 높고 멀리 칠 수 있을까? 그 비법은 바로 다운스윙에 있습니다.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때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야지만 탄도가 높고 비거리를 낼 수가 있는데요. 탄도가 안 나오고 비거리가 안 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당연한 거예요. 이 체공 시간이 당연히 짧기 때문에 탄도가 안 나오면 짧기 때문에 당연히 비거리도 나지 않겠죠. 그런데 이 아이언이 다운 블로우로 잘 안 들어가고 좀 낮은 탄도와 topping이 나면서 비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을 대부분 보면요, 이 스윙이 이렇게 위로 끌어올리듯이 이렇게 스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 다운 블로우로 위에서 밑으로 빵 이렇게 내려쳐서 맞아야 되는데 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가는데 뭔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탄도도 좀 안 나오고요. 비거리가 많이 안 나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다운 블로우로 좀 치기 위한, 그리고 탄도도 좀 높이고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비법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벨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다운 블로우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위로 끌어올리시는 분들 보면요, 스윙이 대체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다운 블로우를 막기 위해서는 이제 백스윙 때 갔던 내 가슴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면을 보고 간다라는 느낌으로 임팩이 진행이 돼요. 그런데 위로 끌어올리듯이 뭔가 힘을 내가 주려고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 보면요, 이 가슴이 벌써 하늘을 이렇게 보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절대로 내가 밑으로 찍어 칠래야 칠 수가 없는 모습이 나오겠죠. 그래서 그 연습 방법으로, 자, 이렇게 벨트를 뭐 카라가 있는 반팔 티셔츠도 좋고요. 뭐 아무 그 티셔츠는 다 이게 목에 걸립니다. 자, 이렇게 걸면 이 내 몸과 이 벨트 간의 이 간격이 있잖아요. 그럼 이제 우리가 백스윙을 가보면 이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된 상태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끌어올리는 듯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끌어올리듯이 이렇게 하면 이 벨트가 벌써 제 몸에 이렇게 닿아요. 네. 그게 아니라 그래서 내 가슴이 지금 내 지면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계속해서 내 가슴이 지면을 보고 있게 하려면요, 이 벨트가 내 몸과 지금 떨어져 있는 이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야지만 내 가슴이 계속해서 지면을 보고 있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스윙 갔어요. 지금 한 요 정도 떨어져 있죠? 이 느낌이 그대로 진행이 되도록 하면 지금 척추 각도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고 내 몸과 벨트 간의 간격도 유지가 되면서 가슴이 지금 지면을 향하고 있어요. 그런데 내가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하면 지금 벨트가 제 몸에 닿았죠? 자, 이렇게 되면 잘못된 동작이 되는 거예요. 여기에 더 한 가지 더 이제 좀 추가를 하면 오른손 바닥이, 자, 백스윙 갔어요? 이렇게 다시 오른손 바닥이 이 땅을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. 끌어올리게 되면 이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끌어올려지겠죠? 손바닥인 정면을 보고 있고요. 그게 아니라 내 손바닥이 여기에 여러분들 무슨 뭐 그 버튼 같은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버튼을 내가 이렇게 꾹 누른다는 느낌인 거예요. 자, 하나, 꾹. 그러면은 이 버튼을 꾹 누르기 위해서는요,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들어가지게 돼요. 이렇게 펼쳐지지도 않고요. 여기에 내가 버튼을 이렇게 누르려고 하면요, 분명히 백스윙 간 거보다 가파르게 들어가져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방법은 이거는 제가 손님들한테도 회원분들한테도 가끔 이제 레슨을 해드리는 방법인데요. 이제 공을 이렇게 잡아서 백스윙 가요. 간 상태에서 이 공을 내가 공이 있다라고 생각한 지점에 공을 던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당연히 밑으로 내리꽂겠죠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위치에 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해볼게요. 자, 이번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한 요 정도 위치에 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던져볼게요. 자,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을 해보시면 확실히 내가 공을 밑으로 던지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동작보다는 밑으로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아래로 내려 찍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위로 끌어올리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겠죠? 어디로 날아가겠죠? 네, 오늘은 제가 다운 블로우로 공을 아이언을 치면서 보다 탄도는 높고 보다 비거리는 멀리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팁 3가지 연습해 보시면서 보다 높고 보다 멀리 아이언을 쳐보시기 바랍니다.